자, 하나씩 예, 터트려 주시죠. 예, 우리 그 세 명의 유력한 정치인들께서는 카메라를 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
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 하고.
하나, 둘, 셋.
터져야 됩니다. 제가 다시 외치겠습니다.
세게, 세게, 세게 움직여서 제가 자꾸 터뜨리겠습니다.
과감하게,
네, 하나, 둘, 셋. 와! 역시 한 번에. <laughs> 자, 예, 다음입니다.
약간만 떼주시면
네.
네.
오, 과감한.
예, 하나, 둘, 셋. 예, 또 하나, 둘, 셋. 예, 마지막입니다. 요즘에 단체 사진 많이 찍고 다니시던데 이 사진도 잘 어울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예, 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.